한 가지 목표만을 위해 전력으로 살아갑니다. 하루에 20시간 이상을 일하면서도요. 정말 난폭해 보이고 스스로에게 무자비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아내가 말했습니다. 독서는 삶의 기쁨이자 위안이라고. 그런 그녀를 이해하고자 아내의 책장을 뒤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트밀 프로젝트의 오트밀입니다. 오늘은 미치도록 변화하고 싶은 당신을 위해서 책 한 권을 소개할게요. 책 29생일 1년 후 죽기로 결심했다. 하야마 아마리라는 일본의 여성 작가님이 자신의 실화를 바탕으로 글을 쓰셨고요. 29부터 1년간의 삶을 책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끔 자존감이 한없이 바닥으로 떨어진 느낌을 받을 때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아, 나도 정말 변하고 싶다. 정말 절실한 나만의 목표를 향해 살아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요. 하지만 스스로를 변화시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제 어머니께서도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다 라고. 네. 어떤 통계를 본 적이 있는데 다이어트 성공률이 오직 5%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100명 중 95명이 치킨의 유혹을 참지 못하고 손을 가져가는 거죠. 저는 이 책을 읽고 아, 이런 분께 소개해드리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치킨을 좋아하는 분이 아니라 자존감이 떨어지신 분들, 의욕은 있는데 잘 행동으로 옮겨지시지 않는 분들, 그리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미치도록 변화하고 싶은 분들이요. 네, 그럼 소개하겠습니다. 책 29생일, 1년 후 죽기로 결심했다. 혼자만의 생일, 그리고 바닥에 떨어져 버린 딸기 케이크. 먼지 범벅된 딸기에 손을 뻗는 순간 눈물이 쏟아지기 시작했다. 파견사원으로 일하던 아마리는 집에서 혼자만의 우울하고 초라한 29 생일을 맞습니다. 동네 편의점에서 사온 한 조각 딸기 케이크로 말이에요. 방은 겨우 3평짜리 작고 낡은 원룸이었고 심지어 서늘한 형광등 불빛마저 그 우울함을 더해갑니다. 때는 장마가 끝난 뒤 무더위 직전인데 그 후덥지근한 곳에서 전기요금이 무서워 그녀는 에어컨조차 켜지 못해요. 느낌 오시나요? 29번째 생일, 이제 혼자만의 파티를 시작한다. 혼자인 건 괜찮다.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혼자였으니까.
그렇게 습관처럼 TV를 켭니다. 마치 배경음악처럼요. 테이블 위에 놓인 요금 독촉장들을 무시하고 케이크 위에 얹은 딸기로 포크를 가져갑니다. 아이쿠. 입에 넣는 순간 딸기를 툭 하고 그만 바닥에 떨어뜨려 버린 거죠. 그리고 바닥에서 그 딸기를 줍는 그 순간 울음이 터져 나옵니다. 나는 29이다. 나는 뚱뚱하고 못생겼다. 나는 혼자다. 나는 취미도 특기도 없다. 나는 매일 벌벌 떨면서 간신히 입에 풀칠할 만큼만 벌고 있다. 네, 그동안 억누르고 있던 감정들이 한순간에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무심코 켜둔 TV 속 연예인들은 그녀와는 너무나 대조적으로 박수를 치며 깔깔 웃고 있었어요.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걸까? 내가 이렇게도 형편없는 인간이었나? 수입은 너무 적은 파견 사원에다 결혼까지 생각한 애인에게서도 버림받았습니다. 얼굴은 못생겼고 몸무게는 70kg이 훌쩍 넘었죠. 심지어 아버지는 뇌경색으로 하반신 마비가 오고 있습니다. 그녀는 생각해요. 나란 인간 과연 살 가치가 있는 걸까? 그녀는 이제 자살을 생각하게 됩니다. 손목으로 칼을 가져가 보지만 살아갈 용기도 심지어 죽을 용기도 내지 못하지요. 그렇게 좌절하면서 그녀는 무심코 시선을 텔레비전 화면으로 가져갑니다. 화면 속에는 호화로운 식사와 카지노의 화려함이 가득한 라스베이거스의 풍경이 펼쳐진 거죠. 그녀는 TV 속 라스베이거스 광경에 전율을 느낍니다. 무언가 욕망을 느낀 거예요. 그래, 어차피 죽을 거라면 좋다. 단 한 번이라도 저 꿈 같은 세상에서 손톱만큼의 미련도 남김없이 남은 생을 호화롭게 멋지게 살아보겠어. 그렇게 그녀는 29 생일에 3평짜리 단칸방에서 스스로 1년간 시한부 인생을 선고합니다. 책의 제목이 29 생일 1년 후 죽기로 결심했다인 이유가 나왔죠. 29 마지막 날 라스베이거스에서 최고의 순간을 맛본 뒤에 죽는 거야. 카지노에서 내 전부를 걸고 승부를 펼친 뒤 30이 되는 순간 미련 없이 목숨을 끊을 거야. 내게 주어진 날들은 앞으로 1년뿐이야. 네, 죽기 전에 본인이 생각한 가장 완벽하고 아름다운 순간을 맞이하겠다고 결심한 거죠.
다음 생일에 라스베이거스로 가서 호화롭게 생을 마감하려면 돈이 필요한데 그녀는 가진 것이 없어요. 시간도 1년밖에 없고요. 그래서 먼저 고수익을 얻을 수 있는 유흥 업종을 알아봅니다. 뚱뚱했던 그녀는 역시 여러 가게로부터 수없이 퇴짜를 맞죠. 그러다 겨우 운 좋게 긴자의 어느 가게로부터 호스티스 생활을 시작하게 되죠. 마침 어떤 가게에 직원들이 부족한 탓에 하는 수 없이 채용이 된 겁니다. 네, 실화예요. 가진 게 없다고 할 수 있는 것까지 없는 건 아니다. 그렇게 그녀는 라스베이거스의 꿈을 위해 낮에는 파견직 직원, 밤엔 긴자의 호스티스로 돈을 모아갑니다. 아마리는 회사 몰래 투잡으로 유흥업소에서 일을 하게 된 거예요. 하지만 꿈을 이루기 위한 경비에는 아직 턱없이 부족해요. 그러다 마침 한 동료로부터 미술 크로키를 위한 누드 모델 아르바이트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하지만 역시나 뚱뚱한 전라의 몸을 20명 넘는 학생들에게 보여주는 건 결코 쉽지 않죠. 그러나 모델을 하기로 약속한 날에 문화센터 문 앞을 서성이다 마음속의 외침을 그녀는 듣게 됩니다. 어차피 죽을 거잖아. 쓸데없는 감상 따윈 집어치워. 미치도록 무섭고 두려운 세계로 당당히 문을 열고 들어가 옷을 벗어버립니다. 또 그녀는 이런 일이 익숙하다는 듯 자연스럽고 새침한 표정으로 동작을 취하며 그녀의 울퉁불퉁한 뱃살과 치부를 캔버스 너머로 드러냅니다. 네, 정말 용감한 거죠. 목표를 위해서요. 절박함. 인생의 막판에 이르면 정말 생각지도 못한 힘이 솟는 거구나. 네, 저도 아마리처럼 아니지만 정말 바닥이었던 경험이 하나 있어요. 2년 반 정도의 가난한 유학생활이었는데 아침에는 학교에 가서 수업을 받고 오후에는 레스토랑에서 창고 정리, 새벽에는 조그마한 카지노에서 딜러로 학비를 벌었어요. 주말에는 한글 학교에서 어린 학생들을 가르치기도 했고요. 학비를 위해서요. 심지어 당시에 학비가 모자라 가지고 있던 낡은 중고차를 팔고 대신 자전거를 샀는데 아이고, 누가 훔쳐갑니다. 일을 하러 가려면 자전거가 꼭 필요했는데 말이에요. 유일하게 제 발이 되었던 자전거를요. 예, 기억하는 게 제 지갑 속에 15달러밖에 없었어요.
냉장고에는 정말 물밖에 없었고요. 당시 밀린 월세를 내야 했기에 그때 어떤 절박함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리 친하지 않았던 어떤 분의 회사로 찾아가 대뜸 너무나 당돌하게 저 400불만 빌려주세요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네, 맞아요. 절박하고 절실한 순간에서는 자신도 모르는 뭔가 순수한 에너지가 나온 것 같아요. 네, 돌아와서 그렇게 그녀는 이제 토요일마다 정기적으로 누드 크로키 모델을 이어나갑니다. 수많은 학생들이 그린 그녀의 모습은 사람의 숫자만큼 다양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녀가 몰랐던 그림 속 다양한 모습들로 하여금 내게도 이런 모습이 있구나 하는 깨달음을 준 거죠. 어느덧 반년이 흘렀습니다. 그녀는 이제 낮에는 조용한 파견직 사원, 밤에는 화려한 호스피스, 주말에는 누드 모델을 하면서 계획에 한 걸음씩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런 강행군인 탓에 옷 사이즈는 엑스라지에서 미디움으로 줄었고 또 몸무게는 20kg이나 줄었습니다. 심지어 외톨이였던 그녀는 일을 하면서 가까운 동료들이 생겼고요. 한 번도 참여한 적이 없었던 고등학교 동창회에도 나갑니다. 또 당당한 그녀의 모습을 보러 가게에 온 손님들과 친구가 되죠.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너무 과로한 나머지 필름이 끊겨 병원에서 깨어나게 됩니다. 깨어나 보니 이제는 그녀 곁에 그녀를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동료들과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 후 그녀는 본격적으로 영어와 카지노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나를 망설이게 하는 것들 너머에 내가 찾는 것이 있다. 네, 시간이 흘러 그녀가 정한 마지막 생일이 다가옵니다. 이제 그녀는 라스베이거스행 비행기에 몸을 싣고 인생의 최종 목적지로 향합니다. 그녀에겐 오직 그녀가 꿈꿨던 아름다운 정점의 시간과 죽음뿐입니다. 도착한 그곳은 현란하고 호화로운 호텔 로비와 엄청난 규모의 대형 분수가 있었습니다. 거실은 침실과 분리되어 있고 욕실에는 작은 텔레비전도 있는 우아한 스위트룸이에요. 최고급 요리와 다양한 디저트. 그 안에서 그녀는 태연하게 또 아름답고 멋진 사람들과 어울립니다. 자, 이제 시간이 다 됐습니다. 그녀는 이제 그녀가 모은 1만 달러를 가지고 카지노로 향합니다. 죽음을 계획했던 30살의 생일이 찾아오고 그곳에서 그녀는 1년간 모은 재산을 블랙잭에 베팅하며 환희의 순간을 1년 전 TV 화면 속 주인공들처럼 만끽합니다. 이제 어느덧 그녀가 정한 죽음의 시간이 찾아오죠.
그녀가 그렸던 꿈같은 라스베이거스의 황홀한 밤을 보내고 숙소로 돌아와 준비한 수면제를 꺼내놓습니다. 그리고 한참을 쳐다봐요. 네. 그녀는 생각했던 것 같아요. 스스로 1년간 시한부 인생을 선고한 순간부터 그 누구보다 치열하고 충만하게 삶을 살았던 거예요. 그녀는 알고 있었던 거죠. 너무 치열했다는 것을. 그녀의 집은 여전히 작고 초라하겠지만 1년이 지난 시점에서의 자신의 모습은 너무나도 당당하고 저돌적이며 심지어 아름답기까지 해요. 네. 그녀는 30살 첫날에 계획한 죽음이 아닌 새로운 생명을 스스로 선물해줍니다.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진 자신에게요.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여기 못생기고 뚱뚱한, 가진 건 마이너스 잔고와 요금 고지서가 전부인 애인에게 버림받고 하반신이 마비되어가는 아버지의 모습을 지켜보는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가 스스로 시한부 인생을 선언하고 낮에는 비정규직 사원을, 밤에는 호스티스, 주말에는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한 가지 목표만을 위해서 전력으로 살아갑니다. 하루에 20시간 이상을 일하면서요. 정말 난폭해 보이고 스스로에게 무자비해 보이기도 합니다. 네, 한 가지 목표만을 위해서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거예요. 그녀는 열심히 살았지만 열심히 살지 않았어요. 다만 73kg이 넘어가는 뚱뚱하고 못생긴 여자였지만 거울을 똑바로 응시했고 강력한 동기와 목표를 갖고 하루하루를 충만하게 산 거예요. 아니, 살아낸 거예요. 다음 생일에 죽어버리기로 했으니 그 얼마나 강력한 동기였을까요? 스스로 데드라인을 만들어내고 홀로 한 가지 목표만을 향해 가는 무소의 뿔처럼 절박하게 사는, 달려드는 그녀의 모습, 이제 순수하고 아름답기까지 합니다. 네. 가끔 세상은 돌처럼 딱딱해서 이빨이 모두 깨져나가면서도 잘근잘근 씹어서 삼키든 목에 걸려 숨이 막히든 결정을 해야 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녀는 어떤 선택을 한 거죠? 여러분 스스로를 바꾸고 싶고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꿈꾸시죠? 저도요. 제게 늘 묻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알차게 살자. 내일은 오늘보다 좀 더 부지런히 시간을 써보자. 하지만 번번이 무너져 내렸던 것 같습니다. 사실 큰 동기도 없었고요. 그것이 제게 무엇을 가져다 주는지도 정확히 몰랐죠. 네, 그런 것 같아요. 먼저 변화를 위해서 내 스스로 원하는 나의 모습이 무엇인지 찾는 게 우선순위의 첫 번째.
다음 그것을 간절하게 그리고 더 섬세하게 구체적으로 그 꿈을 시각화하는 거예요. 책 속의 아마리가 라스베이거스에서 황홀히 웃고 있는 자기 자신을 그렸던 것처럼요. 그럼 우리가 원하는 변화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변화된 삶의 이야기가 더 극적이고 아름다울 수 있게 더 큰 파도와 산을 만나고 또 헤쳐나가길 바랍니다. 어제보다 오늘 0.1cm만 더 성장하길 응원합니다.